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군 농막 개발행위허가 운영 기준을 변경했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평군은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전원주택지로 선호되는 지역입니다. 지난 2023년 4월에 감사원 불법 농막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때 양평군의 경우 농막 1694개 중에 위법사항이 1144건이 적발되었습니다. 불법 증축 547개, 농지 불법 전용 972개, 총 1144건의 위법사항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양평군은 감사 대상이 된 대다수 지자체와 달리 농막을 가설 건축물이 아닌 건축물로 판단해 건축 신고 후 설치하도록 하고 있어 특이사항으로 지적되었습니다. 건축물로 설치할 경우 콘크리트 타설을 통한 농지 훼손이 발생하고 원상회복 명령 시 경작 가능한 농지로 복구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불법 증축 여부만 관리하는 건축물 신고로 농막을 규정하는 것보다는 가설건축물로 규정하는 경우 3년마다 존치기간 연장 신고 절차를 활용해 위반사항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어 사후관리가 용이하다고 밝혔습니다. 지적된 사항에 대해서 양평군이 조례를 개정해서 조치를 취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막은 기본적으로 농기계를 보관하거나 농작물을 보관하고 처리하기 위한 간이시설입니다. 그리고 농작 없이 일시적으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만 활용이 되어야 되죠. 하지만 사진상으로 보면 이게 전원주택인지 농막인지 구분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사진을 보면 농막 앞에 테라스가 있고 우측에는 차고지를 증축을 했고요. 또 창고도 있고요. 그리고 잔디와 이런 조형물을 통해서 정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농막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이런 부분 감사원 지적사항에 대해서 양평군이 내놓은 방법은 첫 번째로 양평군 건축 조례를 개정하였습니다. 어떻게 개정을 하였냐면 양평군 건축조례 제17조 가설건축물에 대한 규정을 5의 4 농지에 설치하는 농지법 시행령 2조에 따른 농막 연면적 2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 한정한다 라고 해서 가설건축물로 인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농막을 건축 신고가 아닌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게끔 개정을 한 것이죠. 따라서 앞으로는 3년마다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 연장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불법 여부에 대해서 확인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으로 지난 8월 4일 양평군에서는 농막 개발행위허가 운영 기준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2023년 7월 7일자로 양평군 도시계획조례가 일부 개정되면서 제15조 허가를 받지 아니하여도 되는 경미한 행위가 삭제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농막을 농지에 설치할 경우 농업용 시설로 판단하여 농지전용 절차 미이행과 양평군 도시계획조례 제15조를 근거로 농막에 대해서 개발행위를 득하지 아니하고 가설건축물 축조신고만으로 처리되고 있었다. 물론 양평 건축신고로 하고 있었죠. 올해 양평군 도시계획조례 제15조가 삭제됨에 따라 농막을 설치하고자 하는 주민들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53조에 따라 농막 설치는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대상에 해당하는 건축물이므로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게 되어 측량 및 설계도서 작성에 따른 경제적 부담이 가중되게 되어 주민불만이 예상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양평군 도시계획조례 제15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개정된 15조를 보면 이 조항을 삭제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53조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제53조를 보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미한 행위란 다음 각호의 행위를 말한다. 다만 다음 각호에 규정된 범위에서 시군 조례로 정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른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조례를 삭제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행령을 따라야 되는 것이죠. 건축물의 건축, 건축법 11조에 따른 건축허가, 그리고 14조에 따른 건축신고, 그리고 20조에 따른 가설건축물 건축의 허가 또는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건축물의 건축 허가를 받지 아니하여도 되는 경미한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에 해당이 되므로 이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양평군 건축조례에서 농막을 가설건축물로 규정을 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되는 대상이 된 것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측량업체에게 의뢰를 해서 도서를 작성하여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현황 측량도를 작성을 해야 되고, 그에 따른 구적도, 토지이용 계획도, 공사계획도 또는 피해방지 계획도, 그리고 종단면도, 횡단면도 등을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그에 따른 비용이 수반되게 되고 시간적인 부분도 오래 걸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주민 불만이 예상이 되니까 양평군에서는 주민 불만을 일부라도 해소하고자 토지의 형질 변경 등 사업계획, 우수나 오수, 급수, 도로계획이 없는 단순히 농막만 설치하는 경우에 한하여 개발행위 허가 처리 없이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만으로 처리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단순한 농막이다라고 하는 거는 20제곱미터 미만, 즉 3 곱하기 6m 사이즈의 컨테이너 정도로 인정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보도자료에서 예시로 보여준 사진을 보면 컨테이너에 창과 문이 있죠. 그리고 어닝을 설치해서 폈다가 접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특별한 콘크리트 기초를 하지 않았고 주춧돌 위에 컨테이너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창으로 봐서는 뭐 주방시설이나 화장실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개인하수 처리 시설이 있는지까지는 사진으로는 확인이 안 되고, 이쪽에 보면 개인하수 처리 시설이 있네요. 따라서 지금 이 농막은 개발행위 허가 대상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수도시설도 있고, 그리고 이 자연석을 어디서 설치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설치했다라고 하면 이러한 구조물 계획도 있고요. 그리고 개인하수 처리시설도 있고 수도시설도 있고, 따라서 이 정도의 농막을 설치하겠다라고 하면 개발행위 허가 대상을 받아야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양평군에서는 농막을 설치할 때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된다라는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감사원 지적을 받고 그리고 담당 공무원들도 3명이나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농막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 강한 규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기적으로 단속도 할 것이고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연장을 할 때마다 직접 현장에 나가서 주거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건축법상으로 불법 증축사항이 없는지, 그리고 농지법이나 국계법 위반사항, 즉 불법 토지형질 변경이 있는지를 따져볼 것입니다. 정원을 만들었다던가 아니면 진입로에 잡석을 포설하였다거나 또는 데크를 만들어서 또 건축법을 위반한다거나 그러한 내용들을 검토해서 단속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인지를 하셔가지고 농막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